시작할게요. 어법 어휘 위주로 보세요, 얘들아. 어법에 체크. 어법 어휘.
물 마셔.
빨리 갔다 와. 민성아, 물 같은 거는 쉬는 시간에 마셔, 알겠지? 컵 가지고 다니던가. 이거 보고 바로 테스트 볼 거야, 얘들아. 그러니까 지금 빨리 보세요, 얘들아. 어법 어휘.
이게 뭐야?
빨리 보자, 얘들아. 육 분 후 바로 테스트 볼 거예요, 얘들아. 바로 테스트. 그러니까 어법 어휘 위주로 잘 봐주세요, 아기들. 김백호 사십 분 남았어. 사십 분 동안 나 똥 말고 들어와. 시험 볼 때 호원아 옆에 거 다 엎어놓을 거야.
민성아, 이거 고정 좀 시켜주라.
응? 고정을 시키라고 왜?
저 첫 번째 버튼 누르면
이쪽으로 해놔, 이쪽으로.
지금 지금 그 첫 번째 위에 그거.
오, 이거 너무 직각 안 나면 좋아.
아니, 그걸 왼쪽에다 틀어주라.
안 돼, 안 돼.
그거 날아갈 걸 그거.
준아, 너무 추운데.
진짜.
어? 나 진짜 난 이건 너무 추운데.
응. 야, 가운데가 안 틀어도
그럼 이거 가방.
어쩔 수 없어. 야, 그냥 취소가 스스로
귀여워.
저 돌려주기.
싫어. 싫어. 어디 응.
피곤해.
시험 보세요. 에?
뭐야?
조졌어.
어법 중심으로
응. 핫도그. 핫도그. 떡볶이. 영랑 핫도그.
오케이.
이름이 응.
어?
응.
응애라고?
어.
내가?
어, 학교.
어. 귀여워. 쌤, 진짜 단어 시험 보고 가야 돼요.
네, 빨리 할게요, 아기들. 육 분 후에 어법 테스트 바로 볼 거야, 얘들아. 틀린 개수 올라갈 거니까 지금 정신 차리고 봐. 이 분 남았습니다.
일 분 남았어요. 선생님이 육 분을 준 이유는 한 페이지에 일 분씩 보라는 거야. 네, 선생님 총 팔 분 정도 줬죠, 지금. 얘들아, 교재 삼십칠 쪽 볼게요. 워크북 교재 삼십칠 쪽 볼게요. 네. 네. 음. 삼십칠 쪽부터 사십사 쪽까지 푸는데 팔 분 드릴 거예요. 시작할게요. 똑바로 해. 단어 시험도.
좀 봐야 돼.
아휴, 너 내신데도 이렇게 불성실하게? 수요일에 단어 올리고 싶어서 그래?
응.
열심히 해. 고생했어.
바꿔서 채점할 거야.
어? 나 진짜
삼 분 남았어. 이 분 남았어요, 아기들. 일 분 남았습니다.
채점은 바꿔서 할 거니까 지금 채점하지 마세요, 얘들아. 다음 친구들은 선생님이 아까 전에 단어 쓰고 있으라는 그 페이지 쓰고 있으면 돼요. 다음 친구들은 오, 육, 칠 얘기하는 거예요. 다음 친구들은 오, 육, 칠 잠깐 하고 있으면 돼요. 아직 못한 친구 손. 선생님 시간 이 분 정도 더 줄게요. 시작할게요, 얘들아. 은채 다 했어? 다음 친구들 단어 하고 있을게요, 단어. 일 분 남았습니다. 이제 마무리해야 돼요, 슬슬 얘들아. 어법 선택까지만 하면 돼요. 어법 선택까지만. 그럼 아기들 페이지 사십사 쪽까지만 하면 돼요. 아직 다 못한 친구 손 들어봐. 윤솔이 몇 쪽이야? 사십사 쪽? 준이는?
제 사십삼 쪽.
사십삼 쪽? 준이 빨리 할게. 나머지 친구들 다 했죠? 단어 하고 있으세요, 얘들아. 어차피 단어 하고 가야 돼, 집에. 다른 친구들 단어 하고 갈 거예요. 그러니까 다 했으면 앞쪽에 단어 잠깐 하고 가세요. 교재 있죠? 교재 오, 육, 칠 쪽에 있습니다.
다음 친구들 오, 육, 칠 쪽 채우고 있으면 돼요. 오, 육, 칠 쪽이요. 교재 얘기하는 거예요. 윤솔아, 거기 아니고 그 교재. 모르는 단어 형광펜 치시고요. 준이 다 했어? 윤솔이 다 했지? 이러면 다 바로 부를게요. 바꿀게요. 요 세 명, 요 세 명 바꿀게요.
진짜
다 부를게요, 얘들아. 페이지 삼십칠 쪽 갈게요. 삼십칠 쪽이요. 다 바꿨을까요? 얘들아, 여기에다가 총 틀린 개수 써줘. 총 틀린 개수, 얘들아, 전체 개수가 구십삼 개거든. 이렇게 써줘, 얘들아. 얘들아, 여기 페이지 삼십칠 쪽에 요렇게 일단 쓰고 시작할게요. 구십삼 개 중에 몇 개 맞았는지 쓸 거예요. 얘들 쓸까요? 다 부를게요. 일 번에 were, surprised, was. 채 좀 조그맣게 얘들아. 이 번에 that, 삼 번에 that, 사 번에 had shrunk, 오 번에 have, 그 다음에 have declined, 육 번에 where, 그 다음에 are forced, 칠 번에 that, 그 다음에 worries, 일 번에 pollinators, 그 다음에 이 번에 another, 그 다음에 be severely affected, 그 다음에 삼 번에 be pollinated produce, 사 번에 are not much affected, 그 다음에 are pollinated, 그 다음에 오 번에 disappear, 육 번에 endless, 칠 번에 is, that, declines, that, 팔 번에 speaking, 구 번에 weaken, 그 다음에 kill. 은설아 몇 번? 팔 번에 speaking, 구 번에 weaken, 그 다음에 kill, 십 번에 is, 십일 번에 feeds, spreads, 십이 번에 weakening, 그 다음에 일 번에 둘 다 is요. 둘 다 is, 이 번에 are during themselves, 삼 번에 is, 사 번에 industrialized, 오 번에 features, is, planting, given, 육 번에 because, 칠 번에 grow, 팔 번에 destroying, 그 다음에 were, 구 번에 unless, 그 다음에 are, 그 다음에 일 번에 suspected, is, is, 이 번에 impacted, 삼 번에 have, 사 번에 has, during, due to, 오 번에 because, flowering, do, 육 번에 common, is, is, 칠 번에 are, be killed, 팔 번에 immediately, 구 번에 are.
오 번에 일 번에 be contaminated, 이 번에 because contaminated, 삼 번에 disastrous affected, 사 번에 cause, 오 번에 making causing to lose, 육 번에 being proposed, 이 번 그 다음에 is, 그 다음에 during, 팔 번에 that, 구 번에 be applied, 그 다음에 are closed. 은설아, 몇 번?
한번이요.
삼 번에 disastrous affected, 십 번에 protect, 그 다음에 일 번에 save, 이 번에 are, 삼 번에 not to, 그 다음에 is, 그 다음에 to reduce, 사 번에 make, 오 번에 ourselves, 그 다음에 helping. 총 구십삼 개에서 몇 개 맞았는지 써줄게요. 총 구십삼 개 중에 몇 개 맞았는지 써주시면 돼요.